이십 번 요지 추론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요지 추론은 전체를 읽어봐야 되는 경우가 있고 뭔가 요지, 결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여기는 후자야. 자, 이러한 연구 결과는이야. 자, 이 앞에까지 지금 어떤 상황을 가정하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좀 정의하고 있죠. 그리고 the thing is that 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요점은 무엇입니다 라고 이미 지금 칠, 팔 번 문장을 보더라도 문장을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어요. 자, 이러한 발견은 재미있다. 왜냐하면 과학이 제시해 주듯이, 자, 우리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구문 나왔네요. 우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 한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더 많은 선택지를 우리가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는 어, 더 그 결정을 어려워할 것이다 라는 거야. 그럼 뭐야? 선택지가 많을수록, 선택권이 많을수록 의사결 결정이 어려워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자, 그래서 요점은 무엇이냐? When the amount of options exceeds는 초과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선택의 양이 어, 일정 수준을 넘어서게 된다면 우리의 의사결정은 suffer, 고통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보면은 자, 이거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여기만 보더라도 풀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 요거 상황을 잠깐 볼게요. 자, 가게에 들어가면 무엇이 보이는가? 아마도 이럴 것이다. 당신은 많은 선택지랑 그다음에 뭐 옵션을 보게 될 것이다. It doesn't matter. 자, 상관이 없다. 무엇이? 당신이 무엇을 사려고 했는지는 관계가 없다. 모든 상황 속에서 당신은 기본적으로 flooded, 뭐 압도될 것이다. 원래 홍수잖아요. 뭐 정보의 홍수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라는 얘기잖아. 이런 식으로 flood도 똑같은 표현으로 써요. 그래서 수많은 옵션에 잠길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물어본다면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자, ask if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묶이는 겁니다. 자, 그나 그녀가 선호하는지 물어본다면 having more alternative는 대안책이에요. 이거 조금 중요한 단어네. 대안책이라는 건 선택권이야. 이거 대신에 선택할 수 있는. 한마디로 이건 선택권을 의미해요. 그래서 당신에게 선택권이 더 많은 것이 좋은지 아니면 적은 것이 좋은지를 물어본다면 대부분 뭐라고 대답할까? 대다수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아마 그들은 선택지가 더 많은 것이 좋다라고 얘기할 것이다. 그런데 이러한 연구 결과는 재미있다. 왜냐하면 실제 과학이 제시하는 바는 그와 반대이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로 정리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답은 사 번으로 정리하고 넘어갈 수